이천이십이 광주에이블아트위크 도암 백순길 화가를 만나봅니다.
이 작품의 그 제목을 공존 투로 정해놓고 어, 안에서 이, 이 바위라는 이, 이, 갖다가 묘사를 하는데 처음에는 어, 이 첫 단계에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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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림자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바위만 그려놓고 하다가 아무리 그래도 느낌이 약간 안 도는 것 같아서 그 이제 하루는 밑에 살짝 넣었는데 거기서 좋은 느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거기다 어, 바위를 공조도 살짝, 살짝 띄운 단계를 놓는 것은 어, 우리 지구상에 이, 뭐, 바위라는 것이 하나의 무거운 물체인데 이게 공기가 떠 있다는 것은 그 이, 이 지구상의 모든 그 행성들이 하, 어, 공중상에서 그냥 떠 있는 모습들 아니에요. 그, 그, 그 뭐, 떠 있는 그런 이미지를 연출하면서 거기다 이제 이, 에, 나비를 그리고 그다음에 꽃을 갖다 에, 그려놔서 어, 이 꽃과 나비의 그, 어, 상징적인 이미지가 어, 어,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어, 아픔을 받기 위해서 어, 날아가는 그 모습들을 표현하려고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같이 어, 어, 이런 모습이 될, 되고 나서 이때도 많이 생각을 했던 것이 어, 작품의 한 단계를 넘어가면서 좋은 대, 계기가 만들어지고 좀 더 나은 그림이 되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아, 어느 정도나 기간을 작품?
어, 이것은 제작 기간을 처음에 한 한 달 정도? 어, 그 작품을 했습니다. 근데 막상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짧았어요, 결과니. 근데 이 주 만에 했던 그림입니다.
앞으로도 얘기 좀 해주시죠. 앞으로 어떤 작품을 구사하고 하겠다.
어, 그 앞으로도 얘기를 할, 얘기할 것을, 어, 이, 어, 이 바위 자체가 하나의 그, 어, 사람들한테 어, 그 순수하게 있는 그대로 나타나는 바위가 아니고 이 좀 세분화시켜서 바위를 많이 묘사, 묘사를 해나갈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 상, 상식선의 그 바위라는 거를 떠나가지고 바위라는 걸 묘사를 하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가지 어, 이 느낌을 담는 그런 어, 이야기가 나올 수 있도록 앞으로 그런 좀 많이 바위를 묘사해 나갈 겁니다.